이것도 씻어야 돼. 이걸 네가 봐. 여기다가 봐. 봐야지. 비켜줘. 아빠 사진 찍는다.
음.
손 조심하세요.
딸이 되는다.
송아. 송아 어디 갔노?
숭아?
송아 찾아라.
송아, 차에 가봐.
차.
아, 차에
어.
다 보이지롱.
가게 있다.
회?
야, 이건 대박인데, 건우야.
뭐가?
먹을 게.
송아, 일로 와.
먹을 게 대박이라고.
음.
우와.
너 무릎 물, 물.
아빠 여기.
어.
요걸로 썰을까? 썰어, 썰어.
칼이 시원찮아.
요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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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걸.
뼈 있으면 안 되잖아.
응.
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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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어.
응.
이걸로 딱 썰어, 썰어.
잔뼈가 있어. 너는 잔뼈 있으면 안 되잖아.
아빠 심어요.
알았어.
아, 심어요.
음.
껍질 벗겨줄게. 껍질 저기래. 이거 먹어도 되겠다.
왜 하는 짓이야? 아, 심어요.
아우, 심어렵다.
알았다, 알았다.
매운탕 하고. 작은 거 잡으면 회 썰이고. 놀래미 하나 먹어볼래?
어.
노래미?
응, 뼈 없다, 이거. 할머니 뼈 다 떴다.
나 먹어볼래.
저쪽에도 좀 더 쳐줘라. 저쪽 끝에도.
어? 없다, 뼈. 이게.
아니, 아니, 저 큰 거, 그거.
어.
어, 나 한 점 먹었어.
아니, 내가 이거 먹을게. 이거 뼈가 있는가. 요 놀래미 한 점 먹어봐라. 놀래미 한 점 먹어.
맛있나?
자, 이건 니 한 점 먹고.
나 됐어, 됐어, 됐어.
자, 자, 한 입 먹어, 더 먹어라, 자.
아, 아.
건우 줘라, 건우 줘라, 건우 줘라, 건우 줘라.
<laughs> 미치겠다.
건우 줘라, 건우. 응.
건우야.
건우 봐, 아빠 봐. 짱.
응.
<laughs> 이거, 이거 먹어라. 이거 막장에 찍어 먹기다. 안 매우니까.
응.
야, 맛이 어때?
맛있어.
어?
맛있어.
뭐야, 희한한 아가 다 있네.
야, 맛있나 해.
맛있다.
진짜?
응, 응, 응.
와.
안 매워.
안 맵지?
네가 손 찍어 먹어봐봐, 이제.
알겠어? 요거 뼈 없어?
하나 잡고. 아니, 할머니 저 썰어주는 거, 그거.
뼈 없다. 뼈 없어.
어.
자, 요거, 요거 통통하고 요거 하나 먹어봐.
요거?
그거 먹어봐.
아, 맛있겠다.
네가 찍어 먹어봐, 막장에.
찍어 먹어봐.
이렇게.
어.
응.
아빠 보면서. 먹방이다. 아빠 보면서.
아빠 여기 또 있다.
맛있나?
응.
<laughs> 최고, 짱?
놀래미.
아빠 또 있다.
어.
놀래미 이게 맛있는 거다. 이거, 이거 진짜 맛있는 거다.